앞에 살짝 잘린 것 같아. 자, 선생님 같이 가보자. 우리는 닮은 비를 이용할 줄 알아야 돼, 이런 문제는. 반지름이 3이고 높이가 얼마야? 9잖아. 거기에 우리 뭘 잡을 거? 요 삼각형을 잡을 거야. 요 길이를 우리는 R이라고 놓을 거고, 요 길이가 뭐가 되겠니? 요걸 우리가 뭐 알파라고 놓을까? 3대 9니까 얘를 R이라고 놓는다면 얘는 몇 R이 돼야 돼, 얘들아? 3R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, 닮은 비율에서. 1대 3이니까. 그러니까 알파가 얼마가 돼? 3R이 됩니다. 여기까지 가니? 이해되고 있어요? 그럼 요 원기둥의 높이는 뭐가 돼? H는 9 빼기 3R이 된다는 거지. 무조건 닮은 비. 이해돼? 너무 쉬워. 간단해.
진짜요?
<laughs> 그건 뭔 소리야? 진짜 이건 뭐야?
저
질문이야? 감탄사야? 뭐야?
반반이요.
그러니까 얘가 알파 3R, 그러니까 R 알파는 1대 3이 될 수밖에 없어서 알파 자체가 3R이 된다. H는 9에서 알파를 뺀 거니까 9 빼기 3R이 되는 거야. 이해가시죠? 그럼 원기둥의 부피는 뭐가 돼? 파이 R 제곱 H 아닌가? 맞아 안 맞아? 파이 곱하기 R 제곱은 그대로 두고요. H가 뭐가 되는 거야? 9 빼기 3R이 되는 거지. 잘 봐. 파이 끌고 가지 말고 요 파란색만 FR이라고 놓는 거야. 그냥. 파이 계속 끌고 가지 말라고. 자꾸 적으면 번거로워. F prime R 값 자체를 계산해. 전개해버려, 이게 FR을. 빼기 3R 세제곱 플러스 9R 제곱으로 전개해놓고 미분하는 게 더 편해. 곱의 미분법 가지 말고 괜히. 곱의 미분법 잘못하다 보면 오히려 더 계산이 꼬여버려. 전개해서 계산해. 빼기 27R 제곱. 약간 욕같네. 27R 제곱. 그다음 플러스 18R. 자꾸 욕이 나와. 웃어줘 좀. 화났어? 수업 더 한다고? 맞잖아. 약간 욕 같잖아. <laughs> 그러면 얘 뭐로 묶여요? 마이너스 3R로 묶어내면 9R 빼기 6이 되는 거죠. 이렇게.
왜 27, 27R 27
구름. 그치, 욕처럼 되지. 27R.
이 아니지 않아요?
아니야? 아, 빼기 9R 제곱이구나. 미안해. 빼기 9R 제곱 더하기 18R 돼, 안 돼? 되고, 마이너스 9R로 묶어내면 R 빼기 2가 되나 봐.
그럼 위로 불러오게 0하고 2가 되고 있고 샬라콩 샬라콩 이미 끝났어. 극소 극대. R이 얼마일 때 최대가죠? 2일 때 최대값 가진다는 게 자명하게 보여. 왜냐하면 R은 누구보다 커야 돼? 0보다 크고 3보다 작기 때문에 정역이 양 끝에 등호가 없어. 그 무조건 극대에서 최대야. 이런 문제들은. 도형 문제는 대부분 다 그래. 알겠죠? 최소가 되든 최대가 되든 극대나 극소에서 최대 최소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. 문제가 완성이 되려면. 여기까지. 싹 다 풀어오고 고쟁이는
내지 마세요.
아니에요.
내지 마세요.
밀려있는 거 싹 다 해. 토요일까지니까. 알았어?
네.
다음 주 토요일날 수업이다.
근데 토요일에 못 와요.
선생님, 저 자필 풀어도.